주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회중의 성막에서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 중에 누가 주께 헌물을 가져오려거든 너희는 가죽에서 곧 소떼나 양과 염소떼에서 너희 헌물을 가져올지니라. 만일 그의 헌물이 소떼의 태우는 희생물이면 그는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되 자원하여 자기 의지대로 회중의 성막문에서 주 앞에 그것을 드릴 것이요, 그는 번제 헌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리하면 그를 위해 속죄가 이루어지도록 내가 그를 대신해서 그것을 받으리라. 그는 주 앞에서 그 수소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중의 성막 문 옆에 있는 제단 위에 돌아가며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 헌물의 가죽을 벗기고 그것을 여러 조각으로 자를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은 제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가지런히 놓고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은 그 조각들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의 불 위에 있는 나무에 가지런히 놓으려니와 그가 그것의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전부를 제단 위에서 태워 태우는 희생물 곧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로 삼을지니라. 만일 그의 헌물이 떼 곧 양이나 염소떼에서 취한 태우는 희생물이면 그는 흠없는 수컷으로 가져다가 제단의 북쪽 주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위에 돌아가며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머리와 기름과 함께 그것을 여러 조각으로 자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조각들을 제단 위의 불 위에 있는 나무에 가지런히 놓으려니와 그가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전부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태울지니 그것은 태우는 희생물이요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이니라. 만일 주께 드리는 그의 헌물이 날짐승의 태우는 희생물이면 그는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 중에서 자기의 헌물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제단 위에서 그것을 태우고 그것의 피는 제단 곁에서 짤지니라. 그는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털을 뽑고 그것을 제단 옆의 동편에 재버리는 곳 옆에 버릴지니라. 그는 그것의 날개들과 함께 그것을 찢되 둘로 나누지는 말지니라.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곧 불 위의 나무 위에서 태울지니 그것은 태우는 희생물이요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이니라. 아멘.
성막이 완성되고 나서요, 제사는 어떻게 드릴 건가, 즉 하나님을 만나기 전 어떻게 제사할 건가에 대해서요 이야기하시면서, 첫 번째 속죄의 제물, 속죄의 제사, 번제 헌물은 어떻게 준비할 거냐, 또 어떻게 잡고 태울 거냐, 뭐 이런 얘기를 갖다가 쭉 이렇게 해주십니다. 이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어 보면요, 참 이게 현대의 깨끗한 문명사회를 살고 있는 여러 사람들은요, 야, 하나님 참 취향이 엽기적이네. 어떻게 이렇게 짐승들을 다 잡고, 야, 피 뿌리는 거 하면, 야, 잔인하다 잔인해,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죠? 네. 그리고 벌써 피 뿌리고 뭐 이런 거 보면요, 아, 벌써 딱 이렇게 위화감이나 이렇게 약간의 뭔가 꺼리낌이 딱 느껴져서요, 레위기부터는 묵상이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네, 근데요, 이걸 꼼꼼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속죄에 필요한 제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이 사회적 지위나 이 영적인 레벨로 보면요, 야, 정말 이런 평범한 제물을 받으시고 오려고 요구하시면 안 되죠. 야, 이 불로초를 1년 내내 찾아가지고 이제 나한테 진상품으로 갖고 와라. 야, 그리고 니네들 다 모여서 서로 의논해보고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서 정해가지고 진상품 경연대회, 우리 번제 헌물 누가 줬나 경연대회 한번 매년 하는 걸로 할까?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니네들 돌보던 소떼나 양떼 있지, 거기에서 그냥 흠 없는 거, 뭐 다리 잘리고 뭐 꼬리 잘리고 이런 거 말고, 귀 잘리고 상처받고 이런 거 말고 흠 없는 거, 수소나 수양, 또 그것도 없잖아? 형편이 좀 안 돼가지고 어려우면 그냥 산비둘기 한 마리 잡아와, 집비둘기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네. 그리고 또 암소나 암양도 없죠, 그죠? 그래도 야, 그거는 새끼를 놓고 하는 건데 니네들 재산 아니냐, 좀 아까울 수 있으니까 그냥 숫소나 숫양으로 해. 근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져왔으면 좋겠어. 속죄를 할 건데, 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지 그냥 할 수 없이 하면은 그게 속죄가 되겠냐? 이렇게 얘기하시죠. 자, 예, 헌물을 가져올 때도요, 참 평범한 거, 그냥 니네들 항상 기르고, 옆에서 늘 보는 것들, 그런 것들만 가져오면 돼. 좀 마음이 중요하지.
헌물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러고 나서요, 또 안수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런데 안수하는데요, 안수는 원래 이렇습니다. 그 영적인 원리가요, 안수를 하는 사람은 안수를 받는 사람 하고요, 이 소위 말하는 죄의 교환, 네, 서로에 대한 죄 전가를 한다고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우리 흔히 좀 아시는 분들은요, 아무 때나 그냥 머리 갖다 대고 안수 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러한 차원에서 그러한 것이 염려되어서 하시는 말씀들이죠. 근데 그게 뭐냐면요, 흠없는 숫소나 숫양을 가져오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하나님 또 까탈스럽게 그냥 흠 좀 있으면 어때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흠이 없어야 되는 이유는요, 그 번제 헌물을 가지고 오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숫소나 숫양이나에게 전가가 되고요, 그 무흠한, 흠없는, 무죄한 숫소의 무죄함이, 숫양의 그 헌물의 무죄함이 우리한테 전가된다라는 어떠한 죄의 교환을 갖다가 죄의 전가를 할 때 그냥 무흠하게 돼야 되지 않냐. 안수를 하는 이유는 니네가 정말 죄 없다 함을 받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안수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헌물을 딱 목을 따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듣기에는요, 굉장히 잔인한 방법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제사장이 죽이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은요, 그 죽인 거를 시체를요 가지고 사체를 이렇게 나누어서, 네, 나무 위에 가지런히 놓고요, 그걸 태우는 역할만 하죠. 피 뿌리고. 죽이는 건 누가 죽인다고요? 네, 헌물을 가지고 온 사람이 죽이는 겁니다. 자, 소나 숫소나, 네, 건장한 숫소, 네, 또 숫양 죽이기 쉬울까요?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렇게 제단 앞에서 찔러 죽이기는요, 쉬운 게 아니죠. 그냥 고기 먹으려고 잡는 그러한 수준에서 좀 다른 걸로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요, 이 또 죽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온통 피칠갑이죠. 네. 그 다음에 또 갖다 잘못 찌르면요, 도망다니는 그런 숫소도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숫양 잡으러 다니고 이런 게 여러 가지 피곤한 일이 많죠. 네. 이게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죄를 거절해라. 평소에 이 속죄 헌물이 없었으면 좋겠다. 너와 나 사이에는 필요가 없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죄를 싫어하고 거절하고 꺼리고 피하는 그러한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 지금 죽어가는 제물들을 봐라. 이거 언제까지 할래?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수하고요, 죽였어요. 그러면 뭐죠? 번제를 이제 하는 거죠. 다 태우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태우냐면요, 재가 될 때까지 태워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싸그리 그냥 흔적도 남기지 말고 다 태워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 정도로요. 뭐냐면 그 태우고 버려지는 재를 보면서요, 야, 그래, 내가 이 죄라는 것이 정말 완전히 태워져 없어질 때까지 없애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요. 즉 거룩에 대한 다짐이나 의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리고요, 여러 번 나오는 얘기가요, 그래, 내장과 기름을 태우는 그 향기는 나한테는 향기로운 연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야, 하나님 육식을 좋아하시나? <laughs> 라는, 네, 그러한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죄가 태워지고 속죄함이 일어나는 그 상황, 연기, 그 공기, 그 마음, 이런 걸 난 너무 즐거워해. 너희들이 거룩해지는 그게 나는 너무 기뻐. 뭐 이런 내용이죠. 네, 하나님이 뭐 고기 굽는 냄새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네. 아, 그래, 속죄 헌물, 그래. 아, 그거는 내가 정말 기분 좋아지는 일이지. 난 너네들이 다 거룩해지고 죄사함을 다 받기를 원해. 그러니까 죄사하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그 다음에 그 죄사함을 원하는 그 마음과 태도를요, 하나님은 아주 즐거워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속죄 제사를 위한 번제 헌물을 또 설명해 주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정말 헌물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또 죄사함을 원하는, 죄사함을 기도하는 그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다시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또 원하시는 것은 번제 헌물의 근사함이나 또 예물에 대한 그러한 기쁨이 아니라 그 준비하는 마음, 또 속죄하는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다시 생각합니다. 흠없는 숫소, 수양이 저희의 삶의 생각과 태도와 의지로서 준비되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깨닫는 지혜와 진리와 진리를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게 마음에 두고 기초로 삼는 그런 지혜를 넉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